바로 비번 괜찮아. 오, 치즈님. 오, 진짜 이뻐요, 캐릭터. 이거 누구예요? 저예요? 저게? 설마? 저라고요? <laughs> 근데 그림 괜찮다. 낙서 같긴 한데 그래도 머리카락 컬 보면 낙서가 전혀 아닌 것 같아. 아이고, 코 박고 무릎 짚고. 저런. 네, 도깨비님 말씀하세요. 도깨비님 그림 낙서예요. 아니, 머리카락 보시면은 절대로 낙서가 아닌 것 같아. 이거 진짜 이쁘죠? 제가 감탄했다니까요. 아, 도깨비님 그림 마피아 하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고커를 숨기는 것도 나름 능력이죠. 그림 마피아 신청자 계속 받고 있는데 신청을 아무도 안 하시니 시작을 할 수가 없네요. 한 분이라도 더 오시면 좋은데. 그럼 시작하시죠. 내일. 오! <laughs> 엘샤님 덜덜. 오, 엘샤님 반가워요. 계속 보고 계셨던 건 아니죠? 헤헤. 때려주길 오타. 힉. 저도 근데 오타 많이 내요. 저는 스마트폰, 손으로 터치하는 게 너무 안 좋아서 똥손이라 <laughs> 자꾸 오타가 나요. 오타가 나요. 4분 동안 저렇게 잘 그리셨어요. 보관. 보관, 여기 근데 왜 보관 처리된 건 어디서 보는 거야? 이거 진짜. 구글이 컴퓨터 버전은 제가 안 써서 그런.